예, 이렇게 아름다운 궁체라는 글자를 썼는데 요 글씨에 대한 예, 특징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선 궁체를 쓸 때는 그 기준선이 요 세로 줄이 되죠. 그래서 예, 세로획이 있을 때는 요 줄에다가 다 맞추고, 그 다음 모음이 이렇게 가로획이 올 때는 예, 이 자음의 끝부분들이 요 세로선과 맞도록 해주면 되겠습니다. 옆에도 마찬가지로 운자, 궁자는 예, 모음이 가로획이 왔기 때문에 자음의 끝부분을 요 줄에다가 예, 일치를 시키고요. 세로획이 있을 때는 예, 요 줄에다가 같이 예, 줄을 맞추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렇게 세로획이 올 때는 이 자음의 시작을 앞부분에다가 이렇게 맞추어 줍니다. 아, 그 다음 이렇게 모음이 아래에 왔을 때는 이 자음의 끝부분을 여기에 맞추었기 때문에 전체의 칸에 있어 가지고 가운데 정도의 이 자음의 중심을, 시작 중심을 예, 맞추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다자는 예, 마찬가지로 뒷부분에 세로줄이 오기 때문에 처음 시작을 예, 앞줄에 맞추어 주면 되고, 예, 뒷부분도 같은 맥락으로 그렇게 맞추어 주면 예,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예, 아와 같이 받침이 없을 때는 이 자음, 첫 자음을 전체 칸에 있어서 그 중심에 오도록, 그러니까 전체 칸 여기에서 예, 중심에 오면서 이 가운데 부분이 예, 다른 획들과 똑같이 나누어서 삼분의 일 정도 차지하도록 이렇게 맞춰주면 예, 되겠습니다. 예, 받침은 예, 위에 있는 자음과 폭을 같이 해서 이렇게 맞춰주면 되겠습니다. 음. 자, 그 다음, 예, 단은 요 획이 올라가기 때문에 점 같은 경우 요 부분에서 같이 맞추지 않고 요 부분보다 살짝 아래에서 이 앞 획의 끝부분과 예, 위치를 같이 맞추어 주면 이 점의 위치가 예, 되겠습니다. 그 다음 운자 같은 경우는 예, 모음이 왔으니 아래에 왔으니까 자음의 끝부분을 맞추고 이 전체 칸에서 자음의 앞부분이 예, 맞, 맞도록, 그 다음에 받침도 마찬가지로 윗자음과 폭을 같이 해서 이렇게 맞춰주면 되고, 궁자도 똑같죠. 예, 모음이 가로획이니까 자음의 끝부분을 뒤에 맞추고 앞부분은 전체에서 예, 가운데 정도에 시작해주고 윗자음과 아래 받침의 폭은 같이 이렇게 맞춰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렇게 우가 올 때는 요 자음의 공간과 우자의 공간, 그 다음 여기서 이 받침의 공간이 세 개가 예, 같은 기분으로 이렇게 맞춰주면 예, 글자가 안정된 모습을 취하겠습니다. 그 다음 채자 같은 경우는 모음의 세로획이 왔으니까 첫 시작을 이렇게 앞줄에 맞추고요. 그 다음 이렇게 모음이 두 개일 땐 어, 앞에 오는 세로획은 예, 자음 Q와 비슷하게 해서 이렇게 작게 해주고, 그 다음 아래 위로 같은 공간을 남겨서 예, 뒷 세로획만 크게 이렇게 맞춰주면 예, 되겠습니다. 특히나 이렇게 세로획을 시작하는 부분 같은 경우에는 그 부분이 아주 매끄럽고 부드럽게 이렇게 들어가줘야만 그 특징을 제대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음, 보통 그 이렇게 되지 않는 경우는 어떤 경우가 있냐면 붓을 위에서 찍어서 무디게 찍어서 내려오다 보니까 끝이 예리한 맛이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는 붓을 수직으로 낙하하지 말고 사선으로 살짝 점점 굵게 눌러주는 기분으로 내려와서 중심을 이동하고 내려주면 그 세로획이 좀 더 예리한 획을 만들 수 있겠습니다. 자, 다시 해보면요. 붓끝부터 천천히 미끄러지듯이 해주고 그 다음 중심을 이동해서 내리고, 끝에서는 붓이 갈라지지 않게 끝을 모으면서 써주면 이 세로획을 예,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 요 흘림의 가로획 부분도 다시 언급해 보면요. 정자에서는 우리가 끝을 뾰족하게 이렇게 빼주지만 흘림에서는 윗자음과 연결되기 때문에 이렇게 끝을 살짝 감추어 줍니다. 그래서 그 끝부분의 운필은 와서 놓고 끝을 감추어 준 다음 천천히 걷어 올려서 예, 획을 운필해 주면 되겠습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이 부분들이 예, 절도 있게 방필로 만들어 주는 것이 조금 더 절도 있는 글씨를 만들어 준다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해보겠습니다. 내려와서 찍고 붓끝을 감추면서 방필의 느낌을 만들고 그어주듯이, 예, 이렇게 하면 이 끝 부분들을 가로획을 좀 더 분명하게 획을 표현한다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아름다운 궁체의 쓸, 어, 특징에 대해서 같이 말씀드렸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예, 고맙습니다.